음이 아닌 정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. 음이 아닌 정수란 말은 0 포함한 자연수를 말하죠. Fx가 다음 같을 때 다음 함수값을 물어봤습니다. F3은 x에 3을 넣으라는 뜻이니까 3은 0과 4 사이에 있는 거니까 여기는 요 위에 있는 요 x의 자리에 대입하는 뜻이야. F3은 자, 3을 대입하니까 얼마죠? 4가 되겠네. F3은 4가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. 자, 됐습니까? 자, F29인데 29는 입력값 29는 x가 4보다 큰 놈이잖아. 그러니까 어디 넣으란 말이지? 밑에 있는 함수에 집어넣으라는 뜻이죠. 자, 집어넣었더니만 x에 29를 넣으면 뭐가 됩니까? 요 놈은 같아지는 게 f x에 29 넣었으니까 29 빼기 4면 25가 되는 거지. 요렇게. F25란 말은 또 뭔데? x에 또 25를 넣으라는 뜻이니까 또 밑에 집어넣어야 되겠네. 25를 넣으면 다시 f 함수 x에 25 넣으면 f25 빼기 4, 21이 되겠네. f21이 됩니다. 요렇게 지금 계속 반복되는 거죠. 이렇게. 이게 여러분들 어떤 규칙이 있죠? 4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다 1이 되는 수들이지. 쭉쭉 내려와서 어디까지 가겠노? F5도 될 것이며, 맞지? 같아집니다. F5도 여전히 여기 집어넣을 거니까 요 놈은 F1하고 같아진다는 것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. F1은 이제 드디어 어디 넣어야 되는가? 0과 4 사이 입력값 1이니까 여기다 1을 집어넣으라는 뜻이, 위에 식에다가 x자리에 1을 넣으면 얼마야? 2가 되는 거죠. 요 놈은 2가 됩니다. 결국은 2가 된다는 거지. F3은 4가 되고 F29는 결국은 2가 될 거니까 두 개 더해서 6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